안녕하세요. 유르주입니다. 오늘은 알리깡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일단 뭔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너무 늦게 왔어요, 배송. 그래가지고 한번 일단 뜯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를 처음 시켜봅니다. 제가 진짜 얼마나 퀄리티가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습니다. 자, 한번 일단 제일 큰 거 한번 뜯어볼게요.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 상황. 나 이 택배 뜯을 때가 제일 기분이 좋아가지고. 아니, 그거네. <laughs> 예, 그거네. 뭐냐면, 뭘 시켰냐면요. 마인크래프트 횃불 시켰습니다, 제가. 아주 너무 귀여워가지고 마인크래프트 제가 또 좋아하거든요. 와우, 이거 봐요. 이건 뭐지? 와! 대박! <laughs> 미쳤다! 와. 이거 약간 그 같아요. 충전기. 뭐야? 우와, 빨간색. 우와, <laughs> 대박. 아, 이제 미쳤는데? 뭐 와, 초록빛. 잘 꺼진, 와, 근데 너무 잘 샀다. 이거, 무슨, 처음 사면 1,000원 있는 그거 있거든요? 뭐, 아무튼 그게 있어요. 아무튼, 그건데, 싼데, 퀄리티가 미쳤다, 근데. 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뭐, 거는 것 같긴 한데, 이제 나중에 한번 걸어서, 제가 한번 사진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쳤다, 근데 진짜. 진짜 제가 마크인이 된 느낌. 스티브가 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미쳤다, 근데. 이게 얼마더라? 1,000 얼마거든요? 제 기억으로. 아무튼, 미쳤다, 이거. 빨간색도 되고. 와우. 야, 이거 진짜. <laughs> 제가 방 꾸미는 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일단 이건 제가 기억나요. 립이었을 거예요. 립스틱. 자, 이런 케이스. 일단 닦아서 한번 입술 발라볼게요. 자, 호. 이런 느낌. 냄새는 사탕. 그냥 무조건 그냥 단 냄새. 단. 오.
지금 제 블러셔 색깔이랑 안 어울려서 그렇지. 근데 <laughs> 그 뭐지? 광고에서 이게 처음에 딱 표지 나오잖아요. 그거랑 느낌이 살짝 다르다. 그거 완전 진짜 글로시 완전 그냥 오일을 통째로 넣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렇진 않네요. 기대만큼 그렇게 글로시하지 않다. 아무튼 그래도 이것도 어머머. 이것도 1,000 얼마인데 가격 대비 만족. 아주 만족합니다. 다음! 이거는 아마 제 기억으로 화장품이었을 겁니다. 중국어라서 읽지 못하겠. <laughs> 이거. 와우. 아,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 아쉽게 됐네. 오! 더럽긴 한데 거울은 괜찮습니다. 야, 이거 제가 메이크업을 할게요. 이걸로 스모키 메이크업. 와우. 발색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걷어서 일단. 하하. 와, 이거 봐봐. 이거. 와우. 미쳤다 그냥. 아, 얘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것. 너무 좋아. 자, 다음은 뜯겨져 있네요. 아마 제 동생이 뜯었을지도 몰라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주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이때까지는 not bad. 자, 뭐 어떻게 이렇게 뜯기... 아, 이게 안경! 진짜 제가 이거 이런 거. 이거 제가 진짜 원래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싸게 한번 사려고 많이 쓰고 다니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이야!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나 왜 비대칭이야? 약간 이거. 박사가 된 느낌. 아니 근데 약간 이거 좀 이거 약간 스모키 화장 같은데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도 1,000원 치고 한 1,000 얼마였는데 그런 거 치고는 나쁘지 않다. 다음. 아주 큰, 제일 큰 거. 네. 저는 가위로 뜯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구만 내가지고 뜯으면 첫 번째, 두 번째, 다 이상한 녹색이야. 이거는 어떻게 뜯으라고 이렇게 준 거지? 자, 아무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힘든 것부터 원래 뜯어야 돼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 있으니까 한번. 와, 대박. 이거는 이렇게 클 줄 <laughs> 상상도 못했어. 컵입니다, 컵. <laughs> 미쳤다. 아니, 컵인데 이렇게 클 줄 몰랐어. 진짜. 컵이 이렇게 클 줄 몰랐고. 냄새는 좀 약간 꾸신내 나네요, 꾸신내. 좀 이거는 설거지를 하고 마시는 게 베스트지 않을까. 근데 진짜 크다. 이거 와우. 아무튼 이거 근데 퀄리티는 좋은데? 이게 딱 사진 그대로인데 사진은 진짜 작게 나왔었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클 줄, 난 약간 차티 있잖아요. 알죠? 작은 그 차티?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니네요. 그래도 만족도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시면 되겠네. 팔짱 끼는 그런 느낌. 아시죠? 팔짱 끼는 이렇게 후루룩. 자, 규모가 큰 거입니다. 내 턱살. 와! 진짜 이거는 기다리셔야 돼요. 여러분. 기다리셔야 돼요. 이런 거는. 진짜, 와. 옷이긴 하거든요. 한번 일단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 눈치채셨습니까? 여기서 아시는 분들은 진짜 저랑 똑같은 약간 애니를 좋아하시는 그런, 근데 애니를 안 좋아해도 아실만한 바로 짜자잔. 완전 <laughs> 조사백란, 진격의 거인의 조사백란. 제가 이것만 기다렸어요. 이것만. 진짜 한 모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까요? 모자까지 써주면 내가 진정한 조사벽란이 되는 거죠. 모자는 패스. 완전 별로. 모자는 좀. 근데 와, 아무튼 완전 진짜 그냥 사사게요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사게요. 심장을 바쳐라. 약간 굳건하게 좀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신조사사기. 아, 미쳤다. 짱. 진짜 와. 나 완전, 아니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게 진짜로 제일 좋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 리바이의 칼만 있으면 무조건 된다는 거죠. 그냥 바로 밖에 나가서 거의 때까지 지금 깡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고 제일 기대했던 거. 잠깐만 기다려봅시다. 아니 이것은 분위기 보세요. 아주 이 옷 입고 그냥 이렇게 있으니까 완전 그냥. 자, 이렇게 이제 마지막 너무 맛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이죠. 자, 이 쪼꼬메리. 이 쪼꼬메리가 뭘까요? 아니, 나 아직도 진격의 거인 가시지 못했어. 예언 가시지 못했다고. 이게 그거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틱톡이나 중국 화장 보면요. 아, 진짜 이게 왜 안 떨어지냐? 보면요. 이거 앞머리 뽕이나 옆머리 뽕 막 넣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지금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사용하는 거지? 아니네. 아, 알겠다. 이렇게 밀어가지고 하는 거네. 지금 해볼까? 머리 풀어가지고. 아니죠. 지금은 어차피 제가 또 어딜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에 제가 이거 화장할 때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둘이. 그러니까 옷을 하나 시켰었거든요. 옷이 안 왔는데? 아, 여기 있었네. 아, 뭐야.
자, 아마 진짜 찐 마지막 개봉박두 해볼게요. Let's get it! 자, 요즘 또 약간 좀 락시크한 그런 힙한 것에 빠졌거든요. 오, 약간 식초 냄새 난다는 게 진짜였네. 약간 식초에 살짝 좀 몇 시간은 아닌데 약간 몇 분 담가놓은 그런 느낌 있어. 그래도 그렇게 생각보다 심하진 않네요. 입을 수는 있겠다. 잠깐만요. 아, 이거 실밥 뭐죠, 이거? 이건 뭐 제가 자르면 되니까 뭐 전 상관없긴 하다만 그래도 뭐 실밥 자르면 되니까요. 자, 이런 옷이에요. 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었는데 지금 입은 거거든요. 근데 보여줄 수가 없어요. 난 저의 첫 번째 문제를 제가 일단 <laughs> 얘기해드릴게요. 제일 큰 문제. 저의 살들. 안 돼요. 이게 신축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입을 때 제가 진짜 고군분투했어요. 진짜 안 돼요. 이거는 날씬한 사람들만 입어야 하는 건데 제가 너무 이상한 도전을 하지 않나. <laughs> 이거는 진짜 저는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허리는 잡아주고 그런데 지금 제 똥배가 좀 만져지거든요. 안 되고요. 제 팔뚝살 일단 제일 큰 문제예요. 제가 살을 빼서 한번 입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빨리 벗고 싶어요, 지금 이거. 지금 땡기거든요, 살짝 여기 겨드랑이 쪽이. 그리고 이제 벗을 때 화장 제가 했는데 화장이 지워지 묻을 것 같아요. 흰색 옷, 하필 흰색 옷이라. 검은색 옷이면 더 티났을 텐데. 그래도 차라리 흰색 옷이라 다행이죠. 근데 이렇게 신축성이 없을 줄이야 저는 몰랐습니다. 지금 허리가 지금 굽은 상태로 얘기하고 있고요. 피는 순간 저의 살들이 다 공개됩니다. 그냥. 알겠죠? 그럼 한번 좀 편한 옷으로 갈아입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알리깡이 끝났습니다. 박수! 일단 이렇게 옷을 다 벗었는데 옷 벗는 것도 매우 매우 힘듭니다. 이거. 일단 디자인에 대해 설명하자면, 자, 누가 봐도 저 힙해요. 누가 봐도 저 약간 일렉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무슨 뜻인지 알 것 같고, 또 스모키 화장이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옷은. 그리고 제가 입었을 때 골반보다 좀 더 밑으로 내려왔었어요. 좀 더 밑. 그리고 허리 골반 쪽을 딱 잡아줘서 이 라인이 이뻐 보이긴 하지만 저같이 약간 살이 좀 많은 사람한테는 좀 더 큰 사이즈로 사든가 아니면 다른 옷을 고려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신축성이 없어가지고 힘듭니다.
뭐 아무쪼록 이렇게 알리깡이 끝이 났습니다. 모두 clap. 자, 이렇게 해서 알리깡이 모두 끝이 났고요. 뭐 건진 게 다 솔직히 건졌어요. 다 건졌어. 망한 게 하나도 없고요. 컵도 마음에 들고 대체로 화장품도 다 마음에 들고요. 뭐 그냥 딱 그에 맞는 가격대를 하는 건 또 있고, 이 가격에 이런 퀄리티? 좋은 것도 있고, 알리라고 해서 다 나쁜 거, 다 불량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